바로 making illegal product죠. 11번은 about 다음에 making something인데 making 앞에 뭔가 붙었죠. 여기는 making 앞에 뭔가가 안 붙었죠. 이겁니다. 아까 제가 자, 우리 7번 보세요. She is proud of receiving 해서 7번. 그 여자가 뭔가를 받는 거를 지금 자랑스러워한다고 그랬죠. 여기서 receiving 앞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누가 받는 거예요? 이 주어가 자기가 받는 거예요. 10번. about 다음에 그냥 ing죠. 그러니까 우리가 making이 누구예요? 우리가 만드는 거를 우리가 걱정해야 돼. 우리가 그런 건 만들까 봐 걱정한다 이 말이에요. 주어가 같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들어가냐? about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는데 동명사 앞에 뭔가 말이 들어가면 그 동명사를 얘네가 한다 뜻입니다. 알겠어요? 저걸 문법 용어로 뭐라고 그러냐면요. 자, 우리 문법 용어로 외우세요. 그 동명사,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뭐예요? I죠, I. 저 위에 있는 I. 이 정도는 알죠? 하지만 그 동명사의 주어가 뭐냐? 진짜 주어 말고 의미적인 주어가 뭐냐? 그래서 그 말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좀 어려운 말을 쓰는 거예요. 말은 이해가 됩니까? 제목은 알아야 서로 기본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돼요. 그 동명사의 가짜, 뭐 가주어라고도 하죠. 의미상의 주어라고 여러분 문법책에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이 ing를 도대체 누가 하냐는 얘기예요. 아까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으면 뭔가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때 우리가 만드는 걸 우리가 걱정한다고 그랬고, 다시 한번 그 여자가 자랑스러워하는데 그 여자가 상 받는 걸 자랑스러워하고 자기가 주어가 같은 겁니다. 안 쓰면. 하지만 11번에서 동명사 앞에 뭐 그러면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뭐야? His, her, their 전부 다 뭐 써? 기본이 소유격을 쓰는 건데, 자, 이거를 공식으로 외우지 마시고요. 왜 소유격을 쓸지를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한 번만 이해하면 안 까먹습니다. 왜 소유격을 쓸까요? 바로 한글하고 영어랑 같은 인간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명사 앞에 자, 이제 his가 있다 봐요. 그러니까 나는 걱정해요. 그 남자가 만드는 거죠, 일단. 그러면 만드는 거죠. 만드는 거라며. 아까 내가 직역하라며. 만드는 거니까 그 만드는 것, 그의 만드는 것, 그를 만드는 것, 어느 게 부드럽습니까? 그쵸? 그 남자의 만듦, 그의 making 이래야지 말이 되잖아요. 명사 앞에 소유격이 있어야 말이 부드럽잖아요. 한글말도 좀 어색해도 그래도 그나마 문법으로 안 틀리잖아. 그의 만듦. 그지? 영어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동명사는 앞에 소유격을 붙이는 것이 원칙입니다. 첫 번째, 나는 걱정한다. 그 남자의 만듦이 걱정된다고. 한국말로는 그 남자가 만드는 게 걱정된다라고 하지만 직독직해 한다고 어설프게 잘난 척하지 마시고 그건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의 만듦이 익숙해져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게 영어가 됩니다.
저기 익숙해지고 나서 그 남자가 만든다는 걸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멋있는 통역사처럼 하세요. 그 남자가 이런 걸 만든다는 건 참 문제가 이렇게 멋있게 나가야지. 알고 가야지. 모르는 상태에서 맨날 그 남자가, 그 남자가 주어처럼 해버리면 his가 입에서 나올 것 같습니까? 안 나옵니다. 못 나옵니다. 절대. 아시겠어요? 잘 들으세요, 내 말. 자, 그러면 his, her, their, 그다음에 여기선 그 남자가 만드는 것, 그 여자가 만드는 것, 그들이 만드는 게 걱정된다 이 말이에요. 뭐를? The dangerous robot, 그 무시무시한 로봇을 만드는 게 걱정된다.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라고 배웠죠. 자, 우리 수능 기본기 잘 다지고 갑시다. Despite 시험에 많이 나오죠. 이 although랑 같이 구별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데 although랑은 다르죠. Although 다음에는 저건 접속사라서 although 다음엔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비록 주어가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despite는 전치사예요. 까먹으면 안 돼요. Despite 전치사입니다. Despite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despite 주어 동사면, 아니, 주어 하면 안 되고 despite 하면 명사를 써야 돼요. 전치사니까. Despite the warning, 경고에도 불구하고 from the scientist로부터 과학자들로부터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한 로봇을 이제 그 남자라고 그 남자가 만드는 것, 그 남자의 만들미 나는 걱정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I'm concerned about his making the dangerous robot because of the warning from the scientist. 이해하시면 팡팡 나온다니까요, 입에서. 12번. With my eyes something. 그 다음에 I, 인쇄가 좀 I hesitated to enter the secret cave. 영어에 hesitate라는 말은 주저하다죠. Hesitate는 to 부정사 쓰니까 이거 외우세요. Hesitate to 동사, 뭐뭐 하는 거를 주저하다. 뭐뭐 하는 것을 주저하다 하니까 왠지 ing 쓸 것 같죠? 그러나 저거는 이제 정해진 구문이니까 외우셔야 됩니다. Hesitate to입니다. Hesitate to, hesitate to. 자, 그러면 이제 분사구문에서 나오는 걸 미리 하는데요. 영어에 with가 나오고요. 잘 들으세요. With가 한 다음에 어떤 이제 목적어라고 해서 명사를 목적어라고 어떤 타겟되는 단어를 쓴 다음에 여기다가 ing를 쓰거나 과거 분사를 pp라고 그러죠. Pp를 쓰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역하면 이 녀석이 뭔가를 하고 있는 상황과 함께 되죠? 수동태 써볼까요? 과거분사. 이 녀석이 누군가에 의해 뭔가 되어 있는 상황과 함께 라는 뜻이에요. 요거를 문법 용어로 분사에 옛날에는 부대 상황이라고 그랬어요. 부대가 군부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같이 벌어진다. 그래서 요즘은 이거를 갖다가 동시 동작이다 뭐 이런 말도 씁니다. 문법 용어는 뭐 중요한 건 아니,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좌우지간 with 어떤 녀석, 그 다음에 ing나 pp. 그러면 ing, pp가 현재 분사는 능동으로 꾸며주는 말, 과거 분사는 수동으로 꾸며주는 말, 결국 공통점은 뭐다?
꾸며주는 말. 형용사 개념을 쓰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녀석이 뭐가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죠. 그러니까 동시동작이에요. 이게 톱니바퀴입니다. 이게 두 개의 톱니바퀴라고 생각하세요. 이 톱니바퀴랑 이 톱니바퀴가 같이 맞물려 간다 이 뜻이니까 이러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 두 상황은 같이 맞물려 가는 겁니다. 피할 수 없이. 그래서 동시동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with my eyes, 내 눈이 뭐 대충 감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눈이 감긴 상황에서 이 말입니다. 나는 주저했다. 그 비밀의 동굴에 들어가는 게 좀 무서웠다고. 눈이 감겨 있는 상황 속에서. 사람의 신체 기관이죠. 내가가 아닙니다. 눈입니다. 눈. 내가가 아니라 나는 눈을 감는 거예요. I close my eyes. 하지만 my eyes는 is closed, 감깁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me에 의해서. 쓰세요. I close my eyes. 난 눈을 감는다. My eyes 거꾸로 is closed, 감겨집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me에 의해서. 사람은 그 행동을 하지만 사람의 몸에 있는 신체 기관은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with 다음에 신체 기관 나오면 100% 과거분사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눈은 사람에 의해 감겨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정답 with my eyes closed예요. 팔짱을 낀 채로 뭐라고 그러냐? 이게 폴더 있죠? fold, F-O-L-D. With my arms folded. 혹은 cross, cross, with my arms crossed예요. 팔을 편 채로 with my arms stretched. 과거분사입니다. 만약 응용 closing을 썼다고 쳐봐요. 그럼 무슨 뜻이 돼요? With my eyes. 자, 써보자. 만약에 closing을 썼다고 쳐보자. 무조건 답만 하지 말고 안 되는 것도 알아야 돼요. 내 눈이 close는 지가 ing를 썼다는 건 뭔가를 지가 스스로 닫는 거죠. 그러니까 closing이 만약에 문법이 맞다면 여기에 뭔가가 아직 하나 더 있어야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상자를 닫든지 방문을 닫든지 뭐를 지가 닫는 그런 상황 속에서요. 내 눈이 뭔가를 닫아버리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내 눈이 이렇게 뭘 닫아요. 지가 닫히는 게 아니라. 뭐 굳이 뭐 이렇게 판타지 소설을 쓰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 눈에 마법이 생겨가지고 눈이 띡 째려 보니까 문이 저절로 닫혔어. 내 눈이 저 문을 저절로 닫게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with my eyes closing the door. Ing는 능동이기 때문에 뒤에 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뭐 다음에 목적어 나온다. 제발 공식 타령하지 말고 국어로 이해하십시오. 이게 나와야 말이 부드럽지 않습니까? <laughs> 이거를 지가 닫는다고. 이래야 말이 되지. 그냥 ing만 써 있으면 뭔가 말이 없어. 없어서 말이 안 끝난 줄 알아요, 미국 애들이. 그죠? 걔들이 이걸 문법 따지고 합니까? 그 말이 나오는 게 당연하니까 그런 거지. 여러분들도 그 감각으로 배우셔야 돼요. 거기에 기본적인 문법 제목과 이론 정도는 약간 토대로 하되 이 감각을 잡으셔야죠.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13번, 아, 14번까지 있구나. 자, 13번. With the oil price rising. 똑같이 나왔네. 이번엔 with 가운데 목적어, 이번엔 뭐가 나왔어요? Ing가 붙어 있죠? 자, oil price가 가격은요, 지가 올라간다라고 능동으로 씁니다. rising은요, 뭐뭐를 올리다가 아니에요. 지가 올라가다예요. 그럼 시험 뭐가 나올까요? 틀리라고. 그렇지. 여기다가 raising이라고 씁니다. 잘 들으세요. rise의 과거는 rose고 과거분사는 risen이에요. raise의 과거는 raised, raised입니다. rise는 자동사라고 그러죠. 지가 올라가다예요. 뭐뭐을 하는 말이 필요가 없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 스스로 자, 자동사고요. raise는 뭐뭐을 하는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raise는 말이 안 끝난 거예요. 뭐뭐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with the oil price 하면 raising이라고 써버리면 여기에 뭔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물가가 뭐뭐를 올리는 게 아니라 지가 올라가는 거라고요. 가격은 올리는 게 아니라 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 price가 나올 때는 다 rise랑 붙습니다. 그래서 정답 with the oil price rising. 이해한 다음에 외우세요. 석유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정부는 had to find, 찾아야 했다. another source를, 다른 소스를 찾아야 됐다. 자, 이것이 아까 말한 형용사적 용법 변형. 뭐뭐 할 소스, 뭐뭐 할 to import, 그 다음에 the black product. 이게 뭐예요? 문맥으로 알겠죠? black product는 검은 제품인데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the가 붙어 있죠. 미리 하면은 영어는 같은 단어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할 때 the를 쓴 다음에 말을 슬쩍 다른 단어로 바꿉니다. 재밌게. 석유를 다른 말로 the black product라고 바꾼 거예요. 그거를 수입할 다른 소스를 찾아야 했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죠. 물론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로 번역해도 말이 돼요. 이런 거를 수입하기 위해서 another source, 또 다른 소스를 찾아야 했다. 이렇게 가도 돼요. 둘 다 이건 문맥으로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with 목적어 pp냐, with 목적어 ing냐, 이건 closed죠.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해주는 예입니다. 요거 두 개만 외우고 계세요. 나도 이거 두 개밖에 모릅니다. 자, 마지막 14번. With 또 나왔네요. Most of the staff members. 회사의 직원들이 어머는 oppose가 반대하다거든요. 자, 그러면 opposing이냐 opposed냐 이거죠. 반대하는 상황 속에서 the president 문맥상 president가 회사 직원 나왔으니까 사장님이겠죠. 대통령이라기보다는. 사장님은 had no choice but to, 구문 기억나요? 여기까지가 구문입니다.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to 동사할 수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는 유명한 표현이죠. 동의어 뭐라고 배웠습니까? Cannot help ing. 뭐뭐 할 수밖에 없다.
Can 다 외워야 되는 거야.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세 번째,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대부분의 직원들이 뭔가를 반대하는 상황 속에서죠. 문맥상. 사장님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Change, 뭔가를 바꿀 수밖에 없다. The regulation, 규정 of the group. 그 회사의 그룹에 어떤 규정이 있나 보죠. Regulation이 규정입니다. 바꿀 수밖에 없었다고요. 직원들이 뭔가를 반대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는 뭘 찾으셔야 되냐? 저 반대라는 말이 과연 어떻게 쓰이냐를 처음 봤다고 쳐봐. 여러분들이 사전을 스스로 찾아야 됩니다. 지금부터 사전 찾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스톱 버튼 누르고 혼자 한번 사전 찾아보세요. oppose를 찾아서 사전을 한번 검토해 본 다음에 잘 봐. 과연 뭘 써야 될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꼭 하세요. 자, 돌아왔습니까? 꼭 하십시오. 했다고 쳐요. oppose 찾았더니 진짜 했지. 진짜 해야 됩니다. Oppose는 뭐뭐를 반대하다라는 타동사라고 처음에 돼 있습니다. 두 번째, be opposed to 하고서 어떤 명사, 뭐뭐에 반대하다. 둘 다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밑에 혹시 동의어 찾았습니까? 말 나온 김에 해보죠. object란 말이 있죠. 이건 목적이라는 뜻이 있는데 동사로 반대하던데 얘는 수동태가 아니라 그냥 object to하고 명사를 써요. 이 명사 물론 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반대하다가 oppose something, be opposed to something, object to something이에요. 근데 오늘 ing냐 ed냐, 한마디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봤죠. 만약에 1번으로 했다고 칩시다. 1번으로 이 사람이 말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뭔가에 반대하다 할 때 지가 반대하는 거니까 능동이니까 ing죠. 그러니까 opposing으로 쳤다고 쳐봐요. 그러면 opposing 하면은 뒤에 이거를 써야 돼요. 아까 raise 다음에 뭔가 쓰라며. 뭐를 써야지 말이 되는 겁니다. oppose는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oppose를 그냥 썼다는 건 뭐뭐에 반대하는 건 뭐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opposing이 답이 되려면 여기에 뭔가가 있어야 돼요. 어떤 제도에 반대, 뭐 기존의 뭐에 반대 이렇게 할 때는 opposing이 맞는 거라고요. 지가 반대한다는 뜻은 그냥 능동으로 쓰는 말이기 때문에 능동은 ing입니다. 하지만 be opposed는 뭐뭐에 반대하는 입장이다. 어디에? to 거시기에. 이런 거 영어의 호흡이 그렇습니다. 수동이라는 뜻은요. 이거를 굳이 안 해도 반대하는 입장이다. 뭐뭐에는 하든 말든 이 뜻이거든요. 뒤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녀석이 아니라 이거예요. 걔네들이 뭔가에 반대하고 있는 상태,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수동은 여기서 한 호흡이 끝나는 말이고 이거는 부가적으로 들어간 셈입니다. 한마디로. 하지만 얘는 반드시 얘를 써야만 말이 되는 거라고요. 반드시 써야 한다는 뜻은 얘를 썼다는 뜻이고 얘를 썼다는 얘기는 지가 반대하다, 능동으로 쓰란 얘기고 능동으로 썼기 때문에 ing를 쓰란 얘기인데 ing를 썼다는 얘기는 여기에 뭔가 을 하는 게 뭔가가 필요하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이것이 아닌 이게 된다 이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요거는 좀 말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자, 테이프 인강이니까 다시 돌려가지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동은 한 호흡이 끝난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멈춰도 되는 거고요. 얘는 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능동으로 썼을 경우엔. 그래서 ing가 안 된다 이 뜻입니다. 한국말로는 둘 다 맞아요. 그러나 저거 되게 헷갈리죠? 요게 아마 그 능동 수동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걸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오늘까지 기초 강의를 했는데요. 아무리 기초 강의지만 기초 강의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제가 초등학교 취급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기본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름 고난도 문제까지 한번 제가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봐요. 기본기가 튼튼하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천천히 설명 들어가면서 여러분 거로 소화하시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1강에서 이렇게 진행을 했으니까 잘 복습하시고요. 자, 복습은요. 제가 뭐 라이머 강좌에서도 많이 강조하는데 어떻게 복습하는 거냐면요. 간단합니다. 완전히 백지 상태로 책 다시 해가지고 오늘 제가 했죠. 다시 한번 해석을 해봐서 제가 설명한 게 다 여러분 입으로 구사되는지를 해보시라고요. 어, 어 하지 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이 얘기를 제가 몰라서 내 입으로 뱉겠습니까? 저 말 안 해도 알아요. 그냥 가만히 속으로 해도 다 알아요. 하지만 자꾸 입으로 뱉어내죠. 뱉어내기 때문에 내 실력이 느는 거예요. 사람은 알아도 자꾸 자기 입으로 해야지 자기 게 되지. 절대 음 하면 안 됩니다. 절대 공부는 건방지게 하면 안 됩니다. 겸손하게 알아도 이래 이래해서 이렇게 해서 ing를 쓰는 것입니다 라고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해야만 나의 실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두 번째 강좌에서 만나겠습니다. 복습 많이 하고 오세요. 수고했습니다.